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사 일부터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지원 방법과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당진시는 천주교의 유입과 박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한국 천주교의 요람입니다. 천주교 역사를 알 수 있는 당진시 천주교 여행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충청남도 코로나십구 재양성 환자 발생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이 전국민 지급으로 확정된 가운데 지난 사 일부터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지급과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사 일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생계급여, 기초연금, 장애인 연금 수급 가구 등 시급한 지원이 필요한 이백팔십여만 가구가 우선 대상이며 이들 가구 중 주민등록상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수급자일 경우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현금 지급 대상의 경우 별도의 신청 없이 기존 계좌를 통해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정부의 지급 기준을 살펴보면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팔십만 원, 사 인 이상 가구 백만 원을 받게 됩니다. 현금 수급 대상이 아닌 국민은 신용 체크카드, 지류 모바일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는 십일 일부터 신용 체크카드 신청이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십팔 일부터는 은행 창구에서 오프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부 제외되는 카드사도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계열 긴급재난지원금은 오는 십팔 일부터 주민센터나 지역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지자체가 별도 홈페이지를 개설했다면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오는 팔월 삼십일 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됩니다. 또한 신청 개시일부터 삼 개월 동안 신청하지 않을 경우 자발적 기부로 간주되며 기부금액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는 천주교의 유입과 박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한국 천주교의 요람입니다. 천주교 역사를 알 수 있는 당진시 천주교 여행기를 제일방송이 소개해드립니다. 당진시는 초기 천주교의 유입과 박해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천주교의 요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가 탄생한 솔매성지와 충청도 최초의 성당인 합덕성당, 천주교인이 받은 박해를 보여주는 신리성지까지 한국 천주교 역사에서 큰 의미를 가진 성지가 모여 있습니다.
당진의 여행지로 많은 이들이 바다를 생각하지만 이처럼 성지순례 여행지도 있습니다. 솔매성지와 합덕성당, 신리성지를 이은 버그내 순례길은 한국 천주교의 시작과 박해를 모두 보여주는 코스입니다. 솔매성지는 한국의 베들레헴으로 불리는 곳으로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가 태어난 곳이자 김 신부의 증조부부터 사 대에 걸쳐 순교자가 나온 곳입니다. 이에 지금까지 천주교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합덕성당은 충청도에서 처음 세워진 성당으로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졌습니다. 충남 지역 천주교의 중심지로 조선 후기 신해박해와 무진박해까지 박해 기간 동안 순교의 장소가 되기도 했으며 한국 천주교 교회의 발상지적 역할을 담당하던 곳입니다. 신리성지는 병인박해 때 이곳에서 체포된 다섯 명의 신부와 신자들이 순교한 유적지로 조선시대 천주교 탄압기 동안 조선에서 가장 큰 천주교 교우 마을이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의 탄생 이백 주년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협약식을 갖는 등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난 사 일 코로나십구 치료 후 격리 해제된 육십 대 A씨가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청남도 코로나십구 재양성 환자 발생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사 일 충청남도는 코로나십구 완치 판정을 받아 격리 해제된 육십 대 A씨가 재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 퇴원한 육십 대 A씨는 완치자 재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돼 보건당국이 A씨 몸에 남아있던 바이러스가 활성화된 것인지 아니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다시 감염된 것인지 조사 중입니다. 이로써 충남의 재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는 총 여섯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서산시 대산항 부두에 정박해 있던 오십사 톤 급수선이 침몰했습니다. 급수선에 경유 삼 킬로리터가 적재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다행히 해양오염과 인명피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사 일 평택해양경찰서는 충남 서산시 대산항 관리부두에 정박해 있던 오십사 톤 급수선이 침몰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오일펜스 설치 등을 진행했으나 다행히 인명피해와 해양오염 피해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평택해경은 급수선 소유회사의 크레인, 잠수사 등을 동원하여 침몰된 급수선을 인양하도록 조치했으며 해양 오염사고에 대비해 방제정, 연안 구조정 등을 출동시켜 부근 해역을 예찰하고 있습니다. 평택해경은 선장, 목격자 등을 상대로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태안군 인근 앞바다에서 멸종위기종인 상괭이가 그물에 걸려 해경과 어민이 함께 구조해 바다로 보내졌습니다. 지난 일 일 태안군 인근 앞바다에서 정치망에 걸린 어린 상괭이가 해경과 어민의 도움으로 구조돼 바다로 돌려보내졌습니다. 쇠 돌고래과에 속하는 상괭이는 야생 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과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등 국내의 법률에 따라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돼 법적 보호를 받는 대상입니다. 태안해경 관계자는 먹을 것을 찾아 해안가로 왔다가 정치망 속 먹이에 유인된 것으로 보인다며 다행히 상괭이 몸에 외상이 없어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경제가 어려워지자 지자체들이 이를 해결하고자 지역사랑 상품권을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할인된 상품권을 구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경제가 악화되자 지자체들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안정자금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주는 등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여러 노력 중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노력을 비웃기라도 하듯 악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할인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정상가 금액으로 현금화하는 것입니다. 당진 시민들이 회원으로 구성된 모카페의 경우 당진 사랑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냐는 질문이 있으며 암암리에 일명 현금깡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역화폐 부정 유통에 대한 관리와 처벌 규정을 포함한 법률을 요청했고 지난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부정 유통에 대한 감시와 단속도 같이 이뤄져야 지역화폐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대표적인 소비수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화폐를 사용해 지역 상권을 회복하려는 시도는 좋지만 이러한 악용은 세금 낭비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시 차원의 강력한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 학생수영장 추진위원회가 부지 선정 관련 심의 결과에 대해 집회를 열고 당진교육지원청의 편중된 졸속행정과 자연훼손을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 일 당진학생수영장 추진위원회가 당진교육청 앞에서 당진학생수영장 부지 선정 관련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며 집회를 열었습니다. 위원회 측은 결코 지역 갈등의 불씨가 신평 면민이 아님을 주장하며 집회를 열었습니다.
처음부터 수영장 후보지로 있던 신평초와 추가로 신평중의 허가서를 받아 이천십구 년 팔월 당진시 김홍장 시장에게 공동투자 백억의 삼십 퍼센트를 신평면 학생수영장 추진위원회에서 약속받게 되었습니다.
당진시 신평권의 학생 수영장 유치가 유력했으나 갑작스럽게 도교육청이 당진 중학교로 부지를 변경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당진 중학교 부근에는 네 개의 수영장이 있고 신평의 경우 인구 밀집도 삼 위임에도 불구하고 문화체육시설과 도시 기반시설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유치를 위해 힘쓴 신평 수영장위원회를 외면하는 것이 과연 학생을 위한 것인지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두 달여간 휴원했던 삼선산 수목원이 야외 시설부터 정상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당진시가 코로나십구로 휴원했던 삼선산 수목원이 야외 시설부터 임시 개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선산 수목원은 당진시가 운영하는 공립 수목원으로서 각종 수목 및 자생식물 전시원과 주차장, 난대온실, 전망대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가족 단위 놀이문화 공간과 아동 친화 공간의 수요를 반영해 수목원의 자연 친화적인 놀이체험 공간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망대 주변에 다양한 억새과 식물을 재배해 가을, 겨울철에도 풍부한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진시 관계자는 수목원을 방문하는 시민에게 보다 나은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볼거리를 위한 식물 식재와 산책로 정비 및 시설물 보완을 통해 식물과 사람이 공존하는 삼선산 수목원을 만들어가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따뜻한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당진시 탁구협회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사백만 원을 당진시에 전달했습니다. 지난 일 일 당진 탁구협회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이웃 돕기 성금 사백만 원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협회 차원에서 자발적으로 마련한 성금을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곳에 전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당진시 탁구협회 권태용 회장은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성금으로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에 동참하고자 한다며 기부 소감을 밝혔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오늘은 다시 따뜻합니다. 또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충남 대부분 지역 이십 도가 넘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과 태안, 홍성의 아침 기온 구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산 팔 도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겠는데요. 당진 이십사 도, 서산 이십오 도, 태안 이십삼 도, 홍성 이십육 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산과 예산 십 도, 천안 구 도, 세종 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오후에는 기온이 올라 초여름처럼 덥겠는데요. 아산과 천안 이십육 도, 예산 이십칠 도, 세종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주 후반에 비가 올 것으로 예상돼 갈수록 기온은 점점 내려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앱에서는 당진 내 취업부터 보건, 복지, 문화, 체육 안내 등 다양한 마을 소식과 행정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주변 어려운 이웃에 대한 시민 제보를 받아 읍면동 찾아가는 보건복지 공무원이 직접 방문 상담을 해드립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네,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일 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공일공 오삼오이 구이이이.